육 학년 이십삼 반 빨리 들어와. 오, 유미 빨리 맞네. 이번 수행평가 기대해. 좀 A로 해줄게. 야, 김가온, 너 맞추면 계속 틀릴래? 어? 너 내일 기대해. 혜택? 이빠? 아, 아, 어, 그래. 혜택은 내 이백 점 맞고 수행평가 모두 D, F 아니면 감사해. 뭐, 뭐? 야, 아씨, 구원 할아버지 교사 선생님이어서 못 건드리네. 아니, 혜연아, 안녕? 내일 선생님 떡볶이 사줄까? 공부 잘 하게? 응, 응, 뭐였지? 빵떡? 빵떡이 누구니? 하, 야, 임윤지, 너 내가 닉네임 이름으로 저장해라고 했지. 너 내일 늦게 온 거 포함 안 돼? 모두 수행평가 F다. 뭐? 오만 원? <laughs> 너 지금 나랑 장난해? 야, 오만 원이 뭐야. 적어도 삼십만 원은 돼야지. 그럼 빌리던지 맞던지. 그래. 근데 왜? 나만의 놀킹하니? 빨리빨리 타지 않죠? 어, 아니, 우리 태준이 왔죠? 어머어머, 그래, 알았어. 지민이 안녕? 여학생들은 뭐하고 있니? 뭐? 야, 저 임예림은 내일 죽었어? 아, 아, 아니, 나, 나, 나 끌게.
안녕하세요. 오늘 참 재밌겠네요. 어? 빵떡. <laughs> 이응이응 실화. 어, 교장쌤 안녕하세요. 네, 그랬어요. 일단 쌤 오심 댓글 달지 말고 계셔주세요. 으, 오글거려. <laughs> 일단 오실 때까지 소통하자. 그건 사람의 자유 아닌가요? 그럼 내일을 중요시하는 선생님이 들어오시면 인사부터 안 하시나요? 과연 <laughs> 내일 선생님을 볼 수 있을까요?
Hi. 쌤, 님 여우세요? 아, 이 바쁘게 그걸 다 말해야 할까요? 님이 찔리지도 않대요. 이렇게 실시간 대놓고 키는데 너 보고 싶지 찔리지도 않냐고요. 맨날 때리고 욕하고 협박하는 심지어 돈까지 뜯어가는 사람이 선생님이에요? 음, 교장선생님도 알아요. 근데 교장선생님 지금 뭐하고 있을까? 갑자기 궁금하네. <laughs> 과연? <laughs> 드디어 교장 선생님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고마워 얘들아. 잉? <laughs> 아닌데. <laughs> 어? 근데 김태준도 있었음? <laughs> 하트 나쁨.